최근 몇 년간 한국 MDRT의 노력으로 세계적인 연사들이 한국에 초대를 많이 받았는데요. 그중 토니 고든, 가이 베이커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솔로몬 힉스라는 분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분이 쓴 책을 토대로 그분의 말씀을 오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책 내용이 궁금하신 분 계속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업인의 독서 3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솔로몬 힉스 넘버원 세일즈맨의 비밀수첩이라는 책입니다. 네, 해마다 6월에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열리는 연차총회를 가보면 가장 인기 있는 스타들이 몇몇 계세요. 토니 고든이 가장 인기가 있고 또 여러 몇 분들이 있는데 가장 인기 있는 스타 중에 한 분이 바로 솔로몬 힉스라는 분입니다. 이분 굉장히 인기가 있고 미국 푸르덴셜에서 아주 오랫동안 챔피언을 했었고 지금은 나와서 개인 어떤 재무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인사를 해도 굉장히 밝게 맞아주시고, 그리고 참고로 한국 행사에 제가 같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2017, 18년이었나? 그때 스페셜 세션이라는 무대에 제가 같이 섰었습니다. 그런 이제 분이신데, 이 책은 내용은 굉장히 얇습니다. 얇고 그 구성 자체가 여기 여백들이 좀 있는 이런 구성이어서 책도 한두 시간 만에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일 수 있는데, 오늘 이분의 말씀 중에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두 가지만 짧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하루에 충실하라는 메시지예요. 그 대목을 제가 먼저 좀 읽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72페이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는 이미 끝난 시간이다. 실적이 신통치 않은 날이었더라도 다시금 곱씹어 되살거나 내일까지 영향을 미치게끔 하지 말라. 실적이 좋았던 날에 했던 일을 하라. 달성하지 못한 일을 벌충해야 한다는 거짓말을 스스로에게 늘어놓지 말라. 오늘은 새로운 날이다. 어제와 다르게 맞아라. 오늘을 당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라. 제가 이게 되게 초창기 때 읽었던 책인데 되게 많이 와닿았어요. 우리가 다른 직업들은 보면 좀 연속성이 있어요. 어제 했던 프로젝트를 오늘 또 해야 되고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거지만, 세일즈라는 일은 그 프로젝트성이에요. 한 건 한 건 한 건이 다 별개의 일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쩌면 팀 속에 있고 지점 속에 있고 본부 속에 있고 어떤 회사 속에 있지만 그 회사의 전체 매출과 또 내 매출은 상관없는 걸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 무슨 말이냐? 어제가 어떠했던 오늘은 오늘이라는 거예요. 어제 내가 실패했더라도 상관없고요. 어제 내가 영광이 컸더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사실 영업은 매달 매달 새롭게 스타트하는 겁니다. 지난달에 내가 굉장히 실적을 많이 했다고 한들 이달에 달라질 건 없어요. 이달에 내가 뭘 하나도 못한다면 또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 그냥 오늘 하루에 집중해서 살라는 메시지가 너무 와닿고요. 영업인들에게 너무 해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저는 이제 2002년부터 했으니 꽤 오랜 세월을 했지만 과거에 수많은 영광도 있고 물론 실패도 있었고요. 있었지만 또 그건 다 과거일 뿐이거든요. 오늘 나는 누군가와 또 똑같은 선상에서 경쟁을 할 뿐이에요. 이게 영업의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어요. 지난달에 내가 못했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가 없어요. 올해 이번 달에 또 잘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오늘 하루에 충실하라는 메시지를 강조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88페이지에 있습니다. 진심을 담아 경청하라는 얘기인데, 경청은 우리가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 내용이긴 한데 이 몇 가지 문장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대목을 한번 제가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88페이지에. 두 번째로 고객의 첫 마디 속에 숨어있는 진정한 니즈를 봐야 한다. 모든 세일즈의 뒤에는 관계가 놓여있다. 평균적인 사람이라면 이미 어떤 제품을 살지를 결정하고 당신 앞에 나타났을 것이다. 고객이 궁금해하는 것은 내가 이 제품을 원하나요? 라기보다는 당신은 나를 제대로 대우해줄 사람인가요? 원하는 것을 얻고 난 뒤에도 나를 챙겨줄 믿을 만한 사람인가요?가 될 것이다. 이에 대한 대답이 아니요라면 당신이 암만 활짝 미소 짓고 번드르한 입 발린 소리들을 늘어놓는다 한들 아무짝에도 소용없을 것이다. 고객들은 진실이 내는 소리를 분명하게 듣는다. 이 말이 참 와닿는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떤 상품에 대한 어떤 서비스에 대한 어떤 개념에 대한 설명을 잘한다 한들 고객들은 그 말을 듣고 있지만 그 이면에 숨어 있는 건 뭐냐? 야, 너 나한테 똑바로 잘해줄까? 보험이라는 상품은 예를 들어서 5년, 10년, 15년, 20년을 바라보는 건데 너 그때까지 내 옆에서 나한테 어드바이스 해줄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관점이 있다는 거죠. 이 상품의 진실성보다는 그 사람의 태도의 진실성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예요. 훨씬 중요할 수 있다. 이런 측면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 넘버원 세일즈맨의 비밀 수첩, 솔로몬 힉스가 썼던 책을 말씀드리고요. 오늘 두 가지 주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하루에 충실하라. 어제는 영광이 있든 실패했든 전혀 무관하다. 오늘 하루에 충실하라. 두 번째는 진심을 담아 경청하라. 고객은 내가 팔고자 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그 진실 여부뿐만 아니라 내 속의 태도의 진실성에도 반응을 한다. 그것이 구매를 결정하는, 계약을 결정하는 중요한 동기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솔로몬 힉스의 내용으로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은 괜찮으셨어요? 앞으로도 빠르게 영상 받아보실 분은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 좌우에 있는 관련 영상과 추천 영상 함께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